안녕하세요. 오늘 살펴볼 코인은 플로우입니다. 오늘은 이 플로우의 전체적인 흐름을 살펴보면서 앞으로의 전망과 목표가까지 알아볼 건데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차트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플로우는 근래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 근 두 달 동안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벌어졌던 이평선들이 이렇게 모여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평선이 이렇게 모여든다라는 거는 힘이 조금 응축된다, 압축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힘이 이렇게 모여든다, 스프링처럼 꾹 누르면 팡 튕겨서 올라가잖아요. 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막 스프링이 눌려 있는데 캔들이 여기 밟고 터지면 올라가는 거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이 좋다라고 보고 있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좀 뜯어볼게요. 자, 지금 이 현재 상황이 삼 개월 단기 이평선에서 조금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락하면서 단기 이평선, 이 삼 개월 이평선을 뚫고 중기 이평선, 육 개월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아래 꼬리를 길게 남기면서 결국에는 상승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죠. 이때도 단기 이평선에서 지지 받아주면서 아래 꼬리 길게 남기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때도 단기 이평선에서 지지 받으면서 아래 꼬리 길게 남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단기 이평선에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오늘도 지금 상승했다 하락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인데, 자, 이 선을 크게 깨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일단 보고 있고요. 아직은 윗꼬리를 달고 있는데 지금 현재 흐름 자체는 아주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조금 매수 타이밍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 자, 여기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아주면서 상승으로 돌아설 때라던가 아니면 종가로 마무리하는 걸 확인해 보시면서 진입을 하시는 게 안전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지금 부분이 지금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좀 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플로우 같은 경우는 하락을 멈추고 지금 상승하는 방향으로 추세를 전환을 하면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계속해서 내주고 있는 코인이에요. 자, 지금 시월 중순부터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단기로 수익을 계속해서 내주고 있습니다. 이런 수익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 전부 가져가야 된다. 챙겨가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자, 거기다가 지금 상승의 시그널이 하나 더 나왔죠. 뭐예요? 자, 이 노란색 단기 이평선이 주황색 단기 이평선을 이렇게 넘어섰어요. 자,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 골든 크로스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게 뭐예요? 골든 크로스가 나온다는 거, 단기 이평선이 중기 이평선을 넘어섰다. 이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상승의 시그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골든 크로스 나오고 나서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준 코인들 많이 보셨죠? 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가 장기 이평선을 넘어서고 중기 이평선이 또 장기 이평선을 넘어설 때는 이미 가격이 많이 상승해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때는 사실 수익률이 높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거, 이 단기 이평선이 중기 이평선을 넘어서는 시점, 이 시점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이 단기 이평선일수록 이 가격 반영이 빠르게 되기 때문에 이 단기 이평선은 빨리 움직입니다. 제가 지금 이거 삼 개월 선으로 설정을 하고 보고 있는데 최근 삼 개월의 가격 평균을 내는 선이에요. 이 최근 삼 개월의 가격이 이렇게 급격하게 우상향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이런 급격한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이 중기 이평선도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시죠? 전체적으로 가격이 계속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등락은 계속 이렇게 있더라도 앞으로는 추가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지금 상승하는 추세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사실상 이 중기 이평선까지 넘어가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늦어요. 일 개월 평균 가격이 이미 상승하고 나면은 그때는 수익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지금 시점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플로우 지금 현재 전체적인 흐름, 앞으로의 방향성을 우리가 좀 잡아가기 위해서 차트를 좀 줄여놓고 좀 큰 그림으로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이 구간이 엄청 작고 찌끄맣게 보이는데 사실상 여기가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너무 작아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자, 이때 상승률이 얼마였냐면 여기 저점 대비해서 구백육십 퍼센트에 거의 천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었기 때문에 천 퍼센트 가까이의 가격차가 있었기 때문에 이 흐름이 조금 작게 보이는데, 보시면 이 박스권 안에만 하더라도 천 퍼센트 정도 돼요. 여기 가격이 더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여기 퍼센테이지가 좀 올라갔는데 여기도 지금 가격 차가 그렇게 어, 작은 움직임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좀 유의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봤을 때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차트를 보는 게 아니라 우리는 지금 거래량을 봐야 돼요. 상장 시에 가격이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이때 거의 구만 사천 원대까지 올라갔어요. 자, 근데 지금은 가격이 천 원대란 말이야. 이 상태에서 저점 구간을 지금 엄청나게 길게 거의 이 년 동안을 가지고 갔어요. 유지를 하고 있어요. 자, 등락도 보기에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격은 차이가 천 퍼센트 정도 나지만 등락이 되게 크진 않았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뭘 눈여겨봐야 되냐면 이 고점에서 나왔던 거래량하고 지금 상태의 거래량하고 차이를 좀 봐야 돼요. 자, 이 고점에서 거래량 거의 없다시피 했죠. 자, 이때도 거래량 굉장히 작았습니다. 자, 근데 언제 이렇게 큰 거래량이 나왔냐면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에 이런 거래량이 한번 나와줬어요. 그리고 이 정도 거래량은 지금 중간중간에서 계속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나온 거래량이 거의 세 배에 달하는 거래량이 지금 팔월 달에 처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삼 년 칠월에는 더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들어왔죠. 자, 두 배가, 이때보다 두 배가 넘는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말이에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도 거래량이 십일월 달부터 이렇게 밀집돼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 지금 시월부터 올해 초까지 계속 거래량이 밀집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산처럼 보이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왜 이런 저점 구간에서 매수를 할까? 이 플로우라는 코인 뭘 보고 이런 식으로 미친 거래량을 만들어내면서 매수를 하는 걸까? 자, 이런 생각을 우리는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거래량들은 사실 개미들이 만들어낼 수 없는 거래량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자, 지금 이런 큰 자금을 굴리는 누군가가 이 코인을 사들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사는지가 중요하겠죠. 요거 한번 보러 가볼게요. 자, 해외 뉴스인데 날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십삼 년 시월 십일이에요. 시월 십일 날 나온 뉴스인데, 자, 이 플로우가 이더리움 가상 머신 통합을 위한 제안을 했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한번 볼게요. 자, 이더리움 가상 머신을 통합하자는 제안을 했는데, 자, 기존의 이더리움 분산 애플리케이션 생태계를 플로우의 고유한 기능과 연결해서 개발자와 사용자에게 원활한 정-, 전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라고 합니다. 자, 쉽게 말해서 그 이더리움에서 제공하는 분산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기 편리하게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뭘 통해서? 플로우의 기능을 통해서. 자, 이거를 이더리움에 제안을 했대요. 당시 뉴스에서는 제안했다라고만 나왔지만, 자, 십일월 달부터 그리고 그 이전부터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이미 기존에 이거를 제안하기 전부터 이 내용을 알고 있던 내부자들 사 모으기 시작했고, 이걸 제안하기 몇 개월 전부터 이런 식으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대량으로 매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아무리 이 해외 공시 사이트고 뭐고 본다고 하더라도 이런 내부 정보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직접적으로 받아보기가 힘들잖아요. 세력들보다는 아무래도 정보가 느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타점을 잡는 방법은요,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관찰하다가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왜 세력들을 따라가야 되냐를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십만 원, 천만 원 투자를 해서 삼 퍼센트 손실을 보고 이렇게 손실이 나면 손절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 거랑 삼백억, 천억을 투자를 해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손실을 보는 거랑은 전혀 달라요. 천지 차이야. 똑같은 삼 퍼센트라고 해서 아, 삼 퍼센트 정도 손실 한번 치지 뭐 라고 무시를 할 수 있는 규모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 삼백억에 삼 퍼센트면 얼마예요? 구억이야. 자, 이 돈을 손실을 본다라는 거를 이 세력들은 절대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일 퍼센트라도 더 수익 가져가려고 뭐라도 하겠지. 그게 바로 개미털기인 거고요. 자, 이걸 하려고 가격을 어떻게든 이렇게 상승시켰을 때는 가격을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더 끌어올리려고 노력하는 거고, 따라붙은 개미들을 어떻게든 털어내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야지 내가 일 퍼센트라도 더 수익 가져가니까 일 퍼센트면 얼마?
삼억. 자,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이런 세력들이 이런 코인을 매집을 한다. 이거는 무조건 미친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세력들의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물리고 손실보지 않으려면, 우리 소중한 씨디를 지켜내려면 이 세력들의 정보는 무조건 알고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안 그래도 이런 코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무조건 필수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근데 솔직히 내가 세력이면 내가 삼백억을 가지고 있다라고 친다면요, 저도 이런 구간에서 저점에서 일 년, 이 년 사모을 수 있어. 이거 천 퍼센트 오르면 얼마야? 삼천억 원이에요. 이거 당연히 일 년, 이 년 나도 기다릴 수 있지. 근데 우리 같은 개미들은 당연히 아니죠. 일 년, 이 년 어떻게 기다려? 너무 맘고생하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맘고생하지 말고 안전하게 투자를 하기 위해서 상승할 시점을 우리가 좀 미리 확인하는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이 세력들은요, 움직이면 항상 흔적을 남겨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을 만들기 전에 평소 매집하는 거랑은 좀 다른 특이한 움직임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잡아서 특이한 움직임을 보일 때 이때를 우리는 상승 시점으로 보고 있거든요. 제가 이거를 알 수 있는 방법, 이 세력들의 수급이 밀려 들어오는 걸 확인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타점을 잡는 방법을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항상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거래량인데요. 이런 거래량들이 나오는 것들, 이런 게 다 세력들이 들어오는 거래량입니다. 이런 세력들의 거래량을 파악해서 수익을 만들고 있는데, 제가 지금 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매매하는 방법 배워가셔서 수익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이나 코인이나 차트 움직임 거의 비슷한 패턴을 보이게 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왜 물리게 되느냐? 바로 이 차트를 움직이는 게 세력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력들의 움직임만 잘 파악한다면 물리지 않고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겠죠. 세력들은 절대 손해를 보지 않기 때문에 세력이 진입하면 무조건 상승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개미들이 따라붙기 시작하면 이득을 보고 빠지는 거죠. 이런 거래량들은 절대 개미가 만들어내지 못하는 거래량입니다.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올 때마다 활성화가 되는 특정 지갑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지갑이 뭐냐? 여러분들 주식 거래하실 때 주식 계좌 만드시죠. 코인 거래를 할 때는 각자 지갑 주소라는 거를 부여받게 됩니다. 그런데 증권계좌 같은 경우에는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누가 매수를 하는지 확인할 수가 없지만 지갑 주소는 확인이 가능합니다. 제가 잠시 보여드리자면, 자, 이런 지갑들끼리 주고받는 이 움직임들을 저희가 다 볼 수가 있는데요. 어디에서 어디로 그리고 얼마나 갔는지 매 초마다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런데 이 중에 특정 지갑 주소가 활성화가 되면 특정 코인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매도세가 나오기 전에는 제가 확인했던 이 지갑 주소가 닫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확신을 하게 된 게 이 특정 지갑 주소는 세력들이 직접 운영을 하고 있거나 돈이 많은 고래들, 그리고 재단, 이런 큰 손들의 지갑이라는 겁니다. 제가 십구 년도에 이런 큰 거래를 하는 지갑 주소를 처음 발견했는데 해당 지갑이 활성화될 때마다 움직이는 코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큰 거래를 하는 지갑 주소를 제가 계속 수집을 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지갑들이 움직임에 따라서 매매를 하다 보니까 매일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이 꾸준하게 나더라고요. 비트코인이나 리플, 이더리움 이렇게 시총 큰 거 제외하고 대부분 이제 상대적으로 시총이 작기 때문에 이런 세력들이 예를 들어서 스토리지 이런 거 시총 삼천억 원밖에 안 하는데 삼백억씩만 돌려도 십 퍼센트는 올랐다 내렸다 하는 게 쉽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보통 거래량이 터지는 코인들 보시면 한 삼백억 원 정도 거래량이 들어옵니다. 세력들이 요즘 같은 장에서는 삼백억 원 정도면 충분히 몇백 프로도 끌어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 삼백억 원 정도를 운영을 하는데 여러분들 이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작은 돈인 것 같지만 매일매일 수익이 난다고 하면 이게 절대 작은 돈이 아니에요. 지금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 충분히 만회 가능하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 지갑 주소 필요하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주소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그동안 모아놓은 지갑 주소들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랑 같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저처럼 무조건 수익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력들의 개미털기 이거 진짜 저희 이제 그만 당하자. 안타까운 사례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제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다 나눔해 드릴 거고 대신 제 채널 잘 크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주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삼십 퍼센트 오르는 코인들 적어도 이십 퍼센트 정도 충분히 다 먹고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발끝에서 사서 정수리에서 파는 거 진짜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 다들 아시죠? 이 세력이 움직이는 걸 먼저 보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최소한 이 부분에서 사서 다치는 거 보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에서는 팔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세력들이 이 오 퍼센트 정도 상승시켜서 이익 실현하려고 이런 돈 투자하지 않거든요. 여러분 짧게라도 수익 만들어 보시고요. 혹시 나는 직장 다닌다, 사업한다, 하루 종일 이렇게 차트 못 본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구독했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그냥 제가 이 지갑들 활성화 될 때마다 오를 수 있는 코인 확인해가지고 종목하고 목표가 이렇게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문자 하나 보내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제 채널 구독자분들 조금씩이라도 수익 가져가시고 손실 복구하시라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뭐 그냥 오르는지 궁금해서 문자해봤어 하셔도 상관없어요. 궁금하시면 문자 보내셔도 되는데 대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제가 전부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추가로 나 투자할 생각은 없는데 그냥 갖고 있는 거 확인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손실 복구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평단가랑 종목 알려주시면 제가 종목 진단도 해드릴 건데 물론 구독자분들만 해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야 답변 드릴 겁니다. 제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 손실났다 물려있다 걱정하지 마시고 모두 성투하셔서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